하나, 둘. 자, 6점.
와, 빨간색.
빨간색을 많이 먹어야지.
와.
오케이. 오, 위험한데? 오, 진짜 위험한데? 쓰러질 것 같은데?
자꾸 겁주지 마세요.
<laughs> 저도 게임의 일부예요.
<laughs> 소심하게 치게 되잖아. <laughs>
한 방에 나와야 되는데.
아.
자, 8점.
와우.
오! 1타 3피.
에, 에, 아, 저 거의.
오, 진짜 위험하다. 진짜 위험하다, 진짜.
<laughs> 아, 참.
아니, 위험하니까 위험하다 그런 거지. 얘가 지금 쓰러지게 생겼는데. 자,
아, 완전 아까워.
아, 저거 딱이다, 씨.
아싸.
내 거였는데.
그러면 12점. 진짜 위험하다. 훅 갈 것 같아. 쓰러진다, 쓰러진다. 쓰러진다.
<laughs> 리액션이 아주 좋으세요. <laughs>
아, 3점짜리만.
음,
3점짜리만, 3점짜리만. 3점짜리.
쓰러진다.
<laughs> 15점.
균형을 맞춰주세요.
네, 한번 희생.
예.
한번 희생? 아.
네, 한번 희생해주세요. 네.
아이고, 놓친 거 아닌데.
네, 이게 친 거예요. 한 번, 한 번, 두
친구야, 친구야.
아, 이런.
번. 네. 자, 빨간색을 먹어야 되는데. 빨간색, 빨간색.
예.
자, 이러면 20점. Yes! 자, 다 가져가시고.
진짜.
욕심이 많으시네.
네, 네, 다 가져가시고.
아,
자, 다음.
한 번 쳤나? 두 번 쳤나?
저요? 어.
네.
아,
하나, 둘. 자, 하나, 둘. 자, 다음 분. 그럼 22점. 네, 하나 반납하시고. <laughs> 하나, 둘.
아,
이거 다 가져가시면 돼요. 여기까지. 하나, 끝.
끝.
자, 점수 계산. 저는 23점. 저는 23점. 몇 점이신가요?
4점, 6점.
저요? 저 마이너스 39?
하나, 둘, 셋, 넷, 5점. 5점, 6점, 11에, 11에 17.
여기 하나 더 있잖아. 18?
음,
18에 이거 10 빼니까 8점?
음.
8점. 여기는 몇 점이세요?
마이너스 39.
마이너스 39. 예, 그래서 1등, 2등, 3등. 예.